값연결 설정을 하게 되면 거래명세서 수집에서 구매전표를 생성할 때 거래처별로 창고를 지정해서 자동으로 입력되도록 설정할 수 있습니다. 현재 거래명세서 수집 메뉴에서 수집된 거래 내역에 체크하고 구매전표를 만들어 보면 이렇게 입고 창고가 기재되지 않고 있는데요. 만약 특정 거래처에서 구매하는 품목이 특정 창고로만 입고되는 경우라면 값연결 설정을 통해 거래처와 창고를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거래명세서 수집 메뉴 우측 상단 옵션에 값연결 설정에서 신규로 조건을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요. 조건 항목에는 거래처를, 결과 항목에는 입고 창고를 넣고 저장하면 되겠습니다. 그 후 우측의 상세 버튼을 클릭하고 조건 항목과 결과 항목을 직접 기재해 주시면 되는데요. 싱싱마트 거래처에서 물건을 구매해 올 때 본사 창고로 입고되도록 하겠다라고 이렇게 설정한 뒤 저장합니다. 그 후 싱싱마트 거래처로부터 다시 한번 거래명세서를 수집해 봤을 때 해당 내역으로 구매전표를 생성하게 되면 값연결 설정에서 연결한 것처럼 싱싱마트 거래처의 본사 창고가 입고 창고로 자동 기재됩니다.